대전의 자랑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윤중입니다. 삼 레벨입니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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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저 나올 때마다 옥상에서 도망치시는데 대전의 자랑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윤중입니다. 칠십오 킬로그램 나가고 있고요. 랭크는 어떻게 운이 좋게 삼 레벨입니다.
어제 생일이었던 누호입니다.
살짝 맞아, 지금 좋아. 고!
군포 팔씨름팀 암브레이커 소속 장찬욱입니다.
이제 시흥에서 왔고 아직 영승째인 공무원입니다.
지금 좋아요? 고!
일 레벨 삼호봉 시몬키입니다.
네.
네, 오랜만에 온 일 레벨 학살자입니다.
그 시몬키랑 붙고 싶, 학불쟁크 시몬키랑 붙고 싶어 하셨는데.
아, 네.
네, 어떤 마음으로 붙고 싶었는지.
시몬키는 원래 못 이기는 사람이고, 학불쟁크는 너무 세진 다음엔 안 해봐가지고 궁금해서.
아. 아. 네. 갑자기 둘 다, 어, 맞아요. 고!
와, 땄다! 막았어! 아, 사이드 안 거! 시몬키 사이드 안 거! 오케이, 높이! 시몬 막을 수 있어. 어, 막혔다. 막혔어, 사이드! 그렇지! 로킹이야. 아, 앉아서 조심해, 사이드.
일요일에 덧답하는 박불쟁크입니다.
어? 그래도 이거 할 수 있는 거예요? 여유?
오, 자신 있습니다.
오! 이번 더탑에 대한 좀 각오도 한마디 해주시죠.
미스매치입니다.
바로 빠른 시일 내에 성장형 소년이 도전한 것도 받았어요. 네. 그것도 지금 미스매치라고 생각하세요? 네. 오! 성장형 소년 너도 미스매치다.
방금 탈락할 뻔한 레벨 이 문지기 우드케이입니다.
<laughs> 가만히 있어서 탈락인데. 네. Go! 오케이.
아, 네, 안녕하세요. 김기중이라고 하고요. 여기 온 계기는 친구 추천으로 이런 재밌는 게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Go!
안녕하세요. 저 연승 도전하는 삼육의 왕입니다.
맞아. Go!
영 레벨 분홍사자입니다.
Go!
오, 많다! 오!
괜찮아, 괜찮아. Go!
오, 아, 조심하세요. 오! 가자! 분홍사자!
Stop. 여기 엘보 파워. 앞으로 go!
와! 가자!
조심하세요.
엘보 조심, 엘보 조심, 팔 조심, 엘보 조심.
네.
와! 와! 어깨 놓고. 오, 안 다치게. 오! 그거다!
팔 조심하세요.
팔 조심, 팔 조심, 팔 조심하세요. 팔 조심하세요.
다치면 안 돼요. 다치면 안 돼요.
안 다치게 조심하세요. 네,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아, 예, 스타벅스 사랑하는 남자 레벨 팔십삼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고!
아, 잠시만.
어, 그 이찬희님한테 한마디. 네.
사실 저 나올 때마다 옥상에서 도망치시는데 매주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찬희 지금 이거 회비 무료거든요. 자주 오세요. 기다리고 있어요. 네. 고!
우와!
고!
와! 땄어! 와! 와!
원형 파울.
와!
고!
와!
오. Flexion만 풀어볼까? Go!
와! 역시.
오! 어, 이렇게 이렇게 go! 와, 와, 세다 진짜. 이렇게 go!
오! 그렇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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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위로 가요. 위로 계속 가요. 위로 가요. 위로 가야 돼요. 위로 가야 돼요. 위로 가야 돼요. 위로 가야 돼요.
아, 아, 아니, 엘보 조금 나가긴 했는데 거의 넘어가가지고.
그렇죠.
여기가 됐다 됐다. Go!
와!
이렇게 이렇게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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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우! 와! 오!
아, 파울이에요? 아, 이거 나면 안 돼요?
Go!
아! 어? 어?
여기 go!
아!
아우 힘들어. Go! 와, go! 어, 왜? 어, no. 여기 좋아. Go!
오!
Go! Go! Go!
와!
첫 판은 마탑 해주시나요?
오!
바로 스트랩.
네. 삼계양 마탑 가주신다고 했어요. 네. Wrist 조금만 뒤로. Go!
그렇지!
와우!
사실 어제 Arm wrestling을 다녀와가지고 이제 좀 큰 기대 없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다시 삼 렙 올라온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아.